안녕하세요. 오늘은 실시간 켜봤어요. 모두 모두 안녕하세요. 미란 안녕. 네, 옌담님 반모 받겠습니다. 심야입니다. 알았어. 옌담 언니라고 부를게. 과학님은 반모 안 받겠습니다. 우행님, 누구세요? 과학님, 옌답 언니는 소통을 잘해줘서 받은 거고, 과학님은 소통을 안 해주셨잖아요. 그래서 반모를 안 받은 거고, 우행님 반박하겠습니다. 소통을 안 해주셔서요. 아, 우행님. 우행님이 소통 안 해주셔서 반박한 건데 왜 닉차라고 하시나요? 그리고 과학님, 소통 안 해주셔서 반모 안 받았다고 말했잖아요. 그냥 저 끌게요. 오예, 닉차는 거 안 들켰다. 여러분, 이거 다 연기인 거 아시죠? 그럼 안녕.